자, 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클로봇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한 오 점 육 퍼센트 자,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일단 요 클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이제 로봇, 그 중에서도 이제 이 로봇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주로 제작해서 공급하는 회사다라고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 제가 항상 영상 올리고 있는 주린이보호구역 채널에 보시면, 자, 제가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 클로봇 관련해서 지금 로봇 규제도 완화가 됐고 그러면서 이제 자율주행 기술 도입의 최대 수혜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제이의 로보틱스가 된다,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된다라고 이렇게 십이 일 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 아마 매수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지금 굉장히 또 큰 수익을 보고 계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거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이제 어떤 식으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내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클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클로봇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회사 우리가 사실 여러분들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최근에 주가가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여러분들 지금 로봇 쪽에 대한 이런 엄청나게 많은 투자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뭐 원익홀딩스 같은 회사들이라든지 아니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로보티즈 같은 이런 회사들이 하나하나 이제 그 로봇에 관련된 하드웨어들을 꾸준하게 이제 공개를 해주고 있죠. 얼마 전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핸드를 공개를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들려왔었는데, 얼마 전에 갑자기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 더블 핸드를 이제 또 공개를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점차적으로 로봇 쪽에 대한 경쟁이 되게 과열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수혜를 보고 그러면서 이제 가만히 웃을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이 클로봇이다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로봇이라는 하드웨어를 기업들에게 공급을 해줄 때는요, 그 로봇이라는 하드웨어로 인해서 자 이제 그 기업의 능률이나 효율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로봇을 어떻게 보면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로봇이라는 그 하나의 그 뭐라 해야 되죠? 주체가 자 이제 명령을 하달을 받아가지고 그 명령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여러 가지 학습이라든지 그런 소프트웨어들이 여러분들 제대로 깔려있지 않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사실 로봇을 여러분들 깡통밖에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로봇을 이제 제대로 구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소프트웨어를 누가 공급해서 누가 줄 것이냐라고 한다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이걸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우리가 지금 당장에 로봇 산업에 대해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가장 빠르게 상용화가 될 수 있는 로봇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고 있는 여러분들 배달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완전 자율주행, 어쨌든 이것도 이제 하나의 로봇으로 보는 거니까 이런 쪽에 대해서 지금 가장 먼저 상용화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부터가 뭐 드론 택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 중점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클로봇이라는 회사는 솔직히 손 안 대고 코 푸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 어, 지금 소프트웨어를 생산하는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지금 여러분들 이 로봇이라는 하드웨어를 생산해서 지금 이렇게 공급을 하려고 하는 이런 회사들이 막 진짜 대기업들 있잖아요. 엔비디아라든지 아니면 이제 저기 테슬라, 우리나라로 치면 삼성그룹, 엘지그룹 이런 회사들이 지금 로봇을 아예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소프트웨어를 공급해줄 회사가 없다 보니까 이 회사로부터 이제 개, 아, 이 회사로 굉장히 많은 러브콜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 당장에 클로봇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돈을 못 번다라고 해서 주가가 못 올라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과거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부각되면서 주가가 칠십 배가 올라가는 동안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온 적이 없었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보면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의 이천이십칠 년도에 영업이익이 천삼백억이 나온다라는 이런 컨셉이 나오는 것처럼 순식간에 영업이익이 여러분들 수십 배가 성장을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이 아직 일조도 되지 않는 건 너무나도 저평가 수준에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끌고 가시면 되겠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자, 요 에스엠백셀이라는 종목을 먼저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에스엠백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딱 보시게 되면은 오늘 장 초반에 이 점 칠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에스엠백셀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오늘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할 수 있었다면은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쵸? 자, 근데 제가 이 에스엠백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에게 다 공유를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 이제 구월 이십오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아침에 에스엠백셀이라는 종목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자, 제가 이 지금 텔레그램 방을 왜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제가 항상 영상을 촬영을 할 때마다 이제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자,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 너무나도 제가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자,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좀 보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텔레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 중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스엠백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느냐라는 걸 지금 살펴보시면요. 자, 구월 이십사일 어제고요. 자, 보시다시피 라닉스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어제 과연 라닉스라는 회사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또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제 라닉스라는 종목 또한 어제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구월 이십사일 여러분들 시초가가 이제 보합에서 시작을 했었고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또 내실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이제 꾸준하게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올려놓고 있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께서 또 이거 번호 확인하고 여기다가 이제 내가 또 텔레그램방에 들어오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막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거 그냥 바로 원터치로 저에게 문자가 올 수 있도록 링크 누르신 다음에 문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신청이 들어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짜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 하는데 이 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링크 누르시고 문자 전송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은 제가 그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어떤 분들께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려고 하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또 텔레그램방 같이 보시게 되면 이승우님께서 또 두 시 삼십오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볼 때마다 실시간으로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승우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실제로 이렇게 입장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 진짜 요 텔레그램방에 잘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 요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내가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이걸 시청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들 좀 들어오셔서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매일마다 꾸준히 진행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지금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간혹가다 나는 이제 하루 종일 휴대폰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단타 매매는 나한테 잘 맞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또 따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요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이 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일 년에 두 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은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십오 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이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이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피씨나 아니면 티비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라고, 어, 일칠공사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또 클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요 클로봇에 대해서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회사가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사실 저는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 이제 아직까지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지금 클로봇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저점에서 이렇게 들어와주는 이런 매집 거래량을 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서 매집되어 있는 물량이 여러분들 고점에서 지금 나간 흔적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정도의 물량을 매집을 한 이런 지금 세력들은요, 아직까지 여러분들 주가를 어, 완벽하게 다 끌어올렸다고 생각조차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였었던 회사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요, 바로 여러분들 한화 시스템이나 이제 뭐 한화 오션 같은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기 전에 자, 보시게 되면 요 저점 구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물량이 매집이 되면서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에 박스권을 보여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매집되어 있는 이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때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저점에서 이 고점까지 주가를 여섯 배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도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던 거고, 과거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 자, 이제 주가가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이거를 지금 삼 년을 참았죠. 그런 다음에 주가를 빵 한번 끌어올리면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주가를 열 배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던 걸 생각을 해보면요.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클로봇이라는 회사, 지금 여기서 매집되어 있는 물량이 이만큼인데 이거 여러분들 적어도 주가의 상승이 세 배에서 다섯 배는 올라갑니다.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이 회사에 확실하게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좀 물량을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 클로봇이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클로봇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클로봇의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클로봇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클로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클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클로봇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클로봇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